일단 제가 팀장입니다. <laughs> 팀장 최윤희라고 하고요.
저 김태희라고 하고요.
백정화라고 합니다. 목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만들게 된 계기, 개발 목표, 추진 계획, 실용성, 시스템 구성도, 배포 흐름도, 결론, 참고 문헌, 시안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만들게 된 계기를 설명하겠습니다. 현대 사람들에게 건강이 중요해진 만큼 많은 건강 어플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건강 어플이 너무 많고 그 기능도 너무 제각각이라 필요한 기능을 사용하려면 여러 어플을 다운받아야 했습니다. 또한 건강 어플 특성상 그다지 재미있는 어플은 아닌데요. 그래서 저희는 마치 게임과 같은 건강 어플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개발 목표입니다. 사용자가 자신의 건강 상태를 기입하면 그 정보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됩니다. 그 저장된 정보를 토대로 캐릭터와 저장된 정보가 캐릭터와 연동이 되어 건강한 상태와 건강하지 못한 상태가 나누어집니다. 저희는 이 건강하지 못한 상태의 캐릭터를 건강하게 만들면서 자신의 건강을 챙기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사용자가 아플 경우 병원에 가도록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추진 계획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frontend는 9월 달에 어플 UI를 다 끝내놓은 상태고요. UI를 끝내놓은 상태고 10월, 11월까지는 웹에만 전념을 했는데 이제 이게 웹이랑 앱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살짝 꼬이는 게 많아가지고 조금 애를 먹어서 조금 기간이 길어지게 되었고, 이제 CI/CD 파이프라인을 사용했는데 이게 배포가 너무 편리해가지고 처음에 초장에 그냥 파이프라인 딱 설정해두고 이제 배포 계속하는 식으로 네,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엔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장에 AWS hosting이랑 이제 도메인 설정이랑 데이터베이스 연결 다 해놓고 마지막에 이제 Spring Boot로 API 만들고 데이터베이스에 넣는 것까지 했고요. AI 같은 경우 조금 나중에 결정을 하게 되어서 도입을 dataset을 탐색하는데 10월이 돼서야 이제 탐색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계획도 뒤늦게서야 세웠고요. AI 완성을 11월에 부랴부랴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12월에 완성을 계획을 목표로 했지만 살짝 부족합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로그인 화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저희의 로그인 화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으며 로그인 실패 시 이렇게 로그인 실패, 아이디 또는 비밀번호가 잘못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빨갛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은 이렇게 생겼는데 첫 번째로 아이디를 입력할 수 있으며 두 번째로 이메일을 입력하고 세 번째로 이름을 입력하고 네 번째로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 다섯 번째로 성별을 입력한다면 회원가입을 눌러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은 기본 이렇게 캐릭터가 서 있으며 건강한 상태와 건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모바일 버전과 메인 화면이 다르게 생겼는데 모바일 화면은 내과, 캘린더, 메인 페이지, my page가 아래에 있으며 PC판은 왼쪽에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용자가 증상을 입력을 하면은 의심되는 질환을 출력해주는 페이지인데, 이건 이제 AI를 사용해서 만들었고, AI 부분은 이제 플라스크 파이썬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머신러닝이 아니라 이제 규칙 기반 AI로 해가지고 그 머신러닝으로 만들어 볼까 했었는데, 그 머신러닝이 이제 라이브러리 import 해가지고 학습 돌리고 그냥 그 정확도만 확인하는 그런 방식으로 만들다 보니까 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기여도가 좀 낮은 것 같아서 그래서 규칙 기반 AI로 만들고, 또 머신러닝이 정확도가 또 제 마음만큼 높게 나와주지 않아가지고 그냥 제가 규칙을 만들어서 만드는 게 오히려 더 기여도가 높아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규칙 기반 AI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베이즈 정리 공식을 이용해서 그 질환의 확률 계산을 자동화를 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이건 이제 베이즈 정리 공식인데 이거를 이제 질환 예측으로 만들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서 이제 증상을 토대로 질환을 예측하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날 때 질환에 걸렸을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식을 이용을 했고, 그리고 여기 질환별 사전 확률 부분이 이제 흔한 질환과 희귀한 질환을 이제 따로 분류를 해서 확률을 다르게 해주는 건데, 이 부분이 이제 그 dataset에 있는 모든 질환에 관한 발병률 같은 통계는 좀 찾기가 어려웠어가지고 지금은 임시로 그 질환별로 가중치를 줘서 1에서 10까지 가중치를 줘서 확률을 계산할 수 있게 만들어놨지만 그 통계가 부족해서 좀 근거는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강을 한다고 하면은 의료 쪽 종사자분이랑 협업을 하던가 해가지고 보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Dataset 예시인데 이제 질환에 대한 케이스가 이제 여러 가지가 쭉 있고 이제 증상이 위쪽에 있어가지고 관련이 있으면은 1, 관련이 없으면 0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알고리즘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제 증상 검색은 만약에 dataset에 있는 증상이 두통이라고 했을 때 이용자가 머리가 아프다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제 dataset에서 이제 연관 증상을 검색을 해가지고 보내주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자연어 처리 모델, NLP 모델 그 기존에 있던 거를 가져와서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제 증상을 선택해가지고 이제 그 선택된 증상을 토대로 진단을 할 때 이제 제가 만든 확률 계산 AI 해가지고 의심 질환을 이제 출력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그 질환 필터링 부분은 이제 그 의심되는 질환이 너무 많이 나올 걸 대비해가지고 저렇게 만들어놨고, 이건 이제 시연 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상 채팅 이외에도 다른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캘린더입니다. 캘린더에서는 약을 복용하거나 생리주기 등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파란 것이 약 복용한 것이고 빨간 것이 생리주기입니다. 두 번째로 수분 섭취를 보겠습니다. 수분은 물 한 잔을 먹을 경우 200ml를 먹을 수 있다고 선택할 수 있으며 막대 그래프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을 너무 적게 먹었을 경우 물을 먹어야 한다는 경고가 뜹니다.
날짜별 식단 기록입니다. 상단에서 식사 종류와 먹은 음식을 입력할 수 있으며 칼로리 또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식사를 기록하여 역대 식사 기록이라는 이름으로 기록이 되며 날짜를 누를 시 먹은 식사를 볼 수 있습니다. 권장 칼로리는 2600칼로리라고 아래에 써 있습니다. 수면을 보겠습니다. 잠을 잔 시간과 일어난 시간을 등록하여 저장할 수 있으며 하루에 권장 수면 시간이 8시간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역대 그래프로 표시됩니다. 치아 관리입니다. 치아 관리하는 것을 날짜별로 표시를 합니다. 병원에
네, 치아 관리랑 혈압과 심박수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실현 때 조금 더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실용성에 발표하겠습니다. 증상 채팅으로 빠르고 간단히 진찰할 수 있으며 내과와 외과 기능으로 건강을 앱 하나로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감정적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진담은 김태희 님이 AI로 진단 페이지를 만들었으며 백종화가 로고 및 UI를 수정하고 PPT를 만들었으며 최윤희 학생이 총괄을 하고 frontend와 백엔드를 총괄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구성도인데요. 빨리 진행할게요. Frontend는 이제 Dart라는 언어랑 Flutter라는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였고, 이게 되게 이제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다 보니까 웹이랑 앱이랑 같이 되는 그런 좋은 언어이기 때문에 Dart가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고, 처음에는 Android Studio를 사용하다가 이제 Visual Studio Code에 플러그인 다 때려 박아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아가지고 이제 Visual Studio Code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API는 Spring Boot로 만들었고요. 이제 자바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웹 서빙할 때는 Nginx를 사용했고요. 이제 그 뭐지?
EC2에 이제 MySQL 넣으면은 터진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아마존 RDS를 또 사가지고 MySQL을 썼습니다.
AI 쪽에 지금 그 Visual Studio랑 Flask가 있는데 지금 Flask가 이제 API를 해가지고 Flutter로 데이터를 전송을 하는데 지금 좀 이미지가 잘못되어 있고요. Flask를 이제 Flutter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배포 흐름도인데 이거는 간단하게 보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전에 설명했듯이 그냥 제가 뭐 개발해서 push하면은 Git으로 push를 하면 GitHub에 올라가면서 GitHub Action이 딱 작동을 하면서 E2C에, 아니 EC2에 그냥 넘어가게 돼요. 배포가 되게 되고, 그래서 user는 제가 한 DNS 설정에 이제 저 건강아지 사이트를 치면은 바로 접속을 할 수 있고요. 결론을 얘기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결론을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감정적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으며, 두 번째로 예방 중심의 건강관리가 가능하며, 세 번째로 자가진단과 건강관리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네 번째로 병원 방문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참고문헌입니다. 저희는 이런 사이트를 보고 참고문헌으로 사용했습니다. 또한 이런 책들을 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시연을 하겠습니다.
일단 웹 시연부터 먼저 해보자면, 네, 기다려주세요. 이번엔 여성으로 하겠습니다. 정말 성공이 뜨고 이제 원래 페이지로 reload가 되죠.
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얘가 찌푸리고 있거든요. 이게 건강을 챙겨주지 않아서 일어날 참사입니다. 네, 프로필 설정을 먼저 해야 되는데 제가 원래 계획했던 거는 프로필 설정이 제일 먼저 뜨는 거였는데 이거를 시간이 없어서 구현을 못했어요. 그래서 대충 설정만 해주고 160에 50kg 50kg를 설정해주고 나이는 25살로 설정을 계속 그대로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수면이 있는데 수면 대충 11시 46분에 잤다 치면 11시 46분에 일어났어. 그럼 이렇게 수면 시간을 계산해서 이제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 그래프가 이제 하루에 하나만 쓸 수 있고 계속 늘어나게 돼요. 날짜가 늘어남으로써. 그러면은 이 캐릭터가 방금 전에 잠옷을 입고 막 그랬죠? 되게 하품하는 동작이었는데 하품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캐릭터가 또 화나 있죠? 식단과 수분을 잘 안 챙겨줘서 그렇습니다. 대충 아침으로 바나나를 먹었다고 쳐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막 식사 기록이 나오는데 아까 전에는 되게 밋밋하게 나왔거든요. 그냥 칼로리 대충 대충 그냥 2600칼로리예요 이러고 나오고 그냥 여자 평균 칼로리 이렇게 나왔는데 좀 밋밋한 것 같아서 그 권장 칼로리를 계산시켜서 식사 기록을 저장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총 칼로리 섭취한 거 뜨고 이제 남은 칼로리가 뜨게 되겠죠. 근데 이게 조금 부족한 거는 이제 운동 강도를 본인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것까지는 차마 못 넣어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되고요. 네, 얘가 밥을 먹게 됩니다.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도 화나 있어요. 왜냐면 물을 안 마셨기 때문인데 물을 마셔주겠습니다. 이것도 수분 섭취량도 다들 오해하고 계신데 막 2리터 막 이러잖아요. 근데 사실은 막 연세대학교 막 가정교육, 아니, 가정내과에서 막 그러지 말라고 하거든요. 이게 다 달라요. 권장 연령마다. 그래가지고 연령을 입력한 걸 받아와가지고 수분 섭취 권장선을 이렇게 정하도록 했어요.
얘가 수분 섭취하고 좋아하죠. 이게 계속 배고파하는데 밥을 제대로 안 먹어서 그래요. 네, 치아 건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그냥 닦아볼게요. 이 안 닦아봤다고 뭐라 하죠? 한번 이게 뜨게 됩니다. 그럼 이를 얘가 닦아요. 닦고 혈압은 제가 그림을 아직 못 그려가지고 추가를 안 했는데 혈압도 잘 그려갑니다. 근데 혈압은 이제 이게 상당히 젊은 층을 약간 대상으로 한 어플이라서 조금 생각을 조금 더 해봐야 되는데 혈압이 170. 죽어요? 아 그래요? 112. 안 죽어요? 네. <laughs> 안 죽고 삭제도, 응? 삭제가 안 되네. 네, 삭제 구현했어. 오, 삭제됐어요. 네, 삭제가 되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못 구현했어요. 되게 사용자 친화적이지 않고 이런 경향이 조금 있어가지고 좀 아쉬운데, 막 영양제 이런 거 되게 좀 그렇죠? 좀 많이 뭔가 부족해요. 전 여기다가 막 자기 일기 쓴 거 막 기록하게 하고 싶고 막 되게 뭔가 많이 추가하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양제 기록만 해볼게요. 그러면은 막 파란색으로 뜨죠? 파란색으로 떠요. 여기다가 생리 기록을 추가해버리면 보라색이 됩니다. 그냥 생리 기록만 추가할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뜨는데 이게 되게 부족하죠? 이게 자학인데 저도 알고 있어요. 영양제를 먹죠. 그래도 기분이 좋아요. 제 프로필 막 바꿀 건데 이거는 제가 사진이 여기 없으니까 핸드폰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그 전에 먼저 채팅 하실래요? 이거를 이렇게 줄여보면 어플 사이즈가 됩니다. 앱 사이즈. 이렇게.
일단 검색 기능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머리가 아파를 쓰면은 이제 관련된 연관 검색어처럼 이렇게 나오게 되고 머리가 아프니까 두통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데이터에 있는 증상이랑 이름이 같으면은 하나만 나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진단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그 의심 질환이 나오게 됩니다. 예시로 대상포진의 증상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단을 내려주게 됩니다.
이거는 물론 참고만 하는 거고. 영원히 가야 돼. 그냥 핸드폰 시연을 할 건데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식사를 두 끼를 먹어야 얘가 정신을 차려요. 왜 이렇게 안 보여? 안 보여? 뭐야? 죄송해요. 응? 잘 됐어요. 이거 블루투스 켜야 돼? 켰는데? 이거 맞아? 한 번만 더 해보고 그냥 사이트로 해볼게요.
그냥 사이트 해볼게요. 핸드폰 연결이 안 돼가지고.
그만 마무리하세요.
어, 그래요? 맞아요.
마무리하시고 지금 2조 같은 경우에는 발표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발표가 너무 산만하고 솔직히 장난하는 것 같아. 하는 게. 좀 진지하게 해야지. 응? 발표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되고 지금 준비된 뭐 프로그램의 컨셉은 좋은데 근데 일일이 사용자가 이게 이렇게 나왔던 컨셉을 가지고 나왔던 것들이 작품들이 많은데 문제가 뭐냐면 일일이 내가 먹은 양을 뭐 체크한다든지 혈압을 갖다 쓴다든지 내가 잠을 잔 거를 집어 넣어야 된다든지 뭐 나의 그런 물 먹은 것들을 만들어 직접 넣어야 된다든지 하는 그런 불편함들이 실질적으로 개발을 생각할 때는 그냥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커요. 그리고 아까 봤을 때 Bayesian 정리를 썼잖아. Bayesian 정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사전 확률이잖아.
예.
사전 확률을 그렇게 대충 잡아놓고 어떻게 저게 명확한 데이터가 나와요.
그 사전 확률은 그 데이터를 아직 찾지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데이터를 찾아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라도 사전 확률을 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얼마나 많은데 찾는 것들이.
일단 지금 그 질환별로 가중치 넣어가지고 작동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확률에 대해서는 할 수 있는 지금 있는 데이터라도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 좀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니까. 사전 확률을 측정하는 알고리즘들 많아요. 한두 개가 아니야.
아, 예.
그런 거 공부를 안 했어. 공부를 안 했고 솔직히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단독적으로 이 시스템만 활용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계속 다른 팀들도 얘기했지만 로그인 했을 때 인증 부분 안 했고 그 데이터베이스 암호화했어요?
네, 했는데요.
근데 그 암호, 저기 그 패스워드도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그렇게 간단하게 설정하는 게 아니야. 어떤 룰들을 만들어줘야지. 최소한 대소문자라든지 글자 길이가 많고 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없었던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그냥 스마트워치 같은 거하고 연동이 시켜서 한 시스템이라고 했으면 좀 어느 정도 인정이 가는 그런 뭐 캐릭터도 뭐 그렇고 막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단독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약간 많이 부족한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이름이
아,
전 처음에 건강아지 해가지고 동물 케어 서비스인 줄 알았어요.
아, 그 소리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 제품을 할 때는 그것들이 명확하게 오해하지 않고 요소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이름을 줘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뭐 언어유희 때문에 건강아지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긴 한데 실질적으로 만약에 사용화된 서비스가 건강아지라고 돼 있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강아지, 그러니까 동물 케어 서비스인지 알지 자기 사람 케어 서비스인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서 다음에 만약에 이걸 한다 그러면 애플워치나 아니면 그 갤럭시 워치 등을 포함시켜서 한다면 좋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거의 좀 약간 서비스로서의 가치는 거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일단 뭐 전에 뭐 하던 얘기를 또 들었으니까 거기에 맞게 조금 고치고 수고했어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